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요즘에 많이 추워서 여러분들도 따뜻하게 입고 다니죠? 전도사님은 손발이 많이 차가워요. 그래서 주머니에 손 넣고 다니는데 이게 손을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은 혹시라도 길 가다가 넘어졌을 때 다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전도사님도 이제 장갑을 끼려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손이 시리면 꼭 장갑을 끼고 다니길 바래요. 자, 우리가 이제 말씀을 함께 배우도록 할 텐데요. 먼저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해 드리도록 해요. 사도신경 화면에 나와 있죠? 같이 눈 뜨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학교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보고 배울 수 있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올바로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올바른 믿음과 하나님을 올바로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전도사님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자기를 영접하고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핏줄이나 육체적 욕망이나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된 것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전도사님이 이 주 전에 가르쳐줬던 내용이 여러분들 잘 기억하고 있는지 한번 복습해 볼까요? 믿음은 누가 주시는 거죠? 내가 믿어야지 믿어야지 한다고 믿음이 가져지나요? 예수님이 믿어지나요? 아니면 내가 어떠한 착한 일, 좋은 일을 해야 예수님이 믿어지나요? 아니에요. 그럼 믿음은 어떻게 얻어진다고 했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믿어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셨다라고 우리 배웠었어요. 그렇죠? 정리해보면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에요. 내가 노력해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이런 질문을 전도사님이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에요. 여기까지는 알겠죠? 그럼 질문해 볼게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 먼저일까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먼저일까요? 한 번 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게 먼저일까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먼저일까요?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걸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자녀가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일까요? 조금 어렵죠? 하지만 이 순서는 매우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알고 기억해야 될 내용이에요. 정답은 하나님의 자녀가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이에요. 그럼 또 하나 궁금증이 생겨요. 언제 하나님의 자녀가 될까요? 언제 하나님의 자녀가 될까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기 전부터 많은, 이 세상에 있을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자녀를 이미 선택하신 것이에요. 자, 다시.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를 선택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선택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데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이죠. 정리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만드시기 전에 이미 하나님의 자녀들을 선택하셨고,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받은 우리와 같은 사람들은 이 세상을 살면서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이에요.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이 믿어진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기 전부터 나를 선택하셨다라는 것이 확인되는 것이에요. 조금 어렵죠? 여러분들이 성장하면서 이 내용을 하나님께서 더욱 깊이 잘 깨달아 알 수 있도록 해주실 거예요. 여러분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나요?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신 것을 믿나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하나님의 딸이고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우리는 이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는 생각해야, 생각해 봐야 하는 내용이 하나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아들과 딸은 이 세상을 살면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아니, 하나님의 자녀면 자녀인 거지 뭘 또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만화 한번 보면은, 만화를 보면은 그 만화에서 부잣집 아들, 부잣집 딸들이 나오는 그 캐릭터를 본 적 있나요? 그 캐릭터들은 어떻게 살죠? 부모님이 부자이기 때문에 자기도 부자처럼 살아요. 반대로 가난한 집안에서 살아온 만화 캐릭터들은 부모님이 가난하기 때문에 자신도 가난해서 자신감도 없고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만화에서 본 적이 있나요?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리는 하나님과 같은 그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는 살아야 되는 거예요. 부잣집 아들, 딸이 부자처럼, 가난한 집 아들, 딸이 가난하게 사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는 살아야 되는 것이에요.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이웃을 사랑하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저번 주에 우리는 교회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산다고 했어요.
이것이 교회의 모습인데 서로서로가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이기적이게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교회의 좋은 모습일까요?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는 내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양보를 할 줄 알고 누군가가 미운 마음이 들더라도 용서할 줄 알고 친구를 보고 또 어른들을 보았을 때 인사하고 웃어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런 넉넉한 마음, 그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나타나야 하는 것이에요. 왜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를 바라세요. 여러분처럼 어린 나이 때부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을 배워야 돼요. 전도사님이랑 이번 주에 하나 약속합시다. 그것이 뭐냐면 이번 주를 지내는 동안에 언니나 동생, 친구, 어른들과 함께 지낼 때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기억하고 양보하고 인사하고 배려해주고 웃어주는 거 여러분들 전도사님이랑 같이 약속해요. 전도사님도 그렇게 일주일 동안 살다가 올게요. 알았죠? 자, 오늘 말씀 여러분들이 잘 들었는지 오엑스 퀴즈로 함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보다 믿는 것이 먼저이다. 정답은 X예요. 아까 전도사님이 뭐라고 가르쳐줬죠? 믿는 것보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먼저라고 했어요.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기 전부터 우리를 선택하셨다 라고 배웠습니다. 자, 이 번 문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웃을 사랑하고 배려하며 살아야 한다. 정답은 O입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이랑 약속했죠? 한번 열심히 한 주 동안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봅시다. 자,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 불러주심을 어, 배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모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한 주 동안 전도사님이랑 약속한 내용을 꼭 기억하면서 열심히 하나님의 자녀답게 노력하면서 애쓰면서 지내다가 우리 또 만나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안녕!